자, 잡고. 제자리 뛰, 앞뒤 뛰는 거 몰라. 응. 자, 센터킹. 예, 그래서 자, 원투. 잽 원투. 그렇지. 빠지고, 그렇지. 좌우로, 우로. 그렇지. 좌우로 뛰면서. 그렇지. 좌우로 뛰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잽. 빠르게, 잽. 빨리 빠, 때리고 빠져야지, 임마. 안 빠지노. 다시, 잽. 빠지고 바로, 그렇지. 원투. 빠지고, 그렇지. 자, 더. 빨리 빠지고, 자, 잽 원투. 빠지고. 자, 원투 더킹. 원투 더킹. 손이 밑에서 나오잖아. 와, 원투 더킹. 손이 얼굴, 얼굴 밑에서 나오잖아. 다시 여기서 나와, 얼굴에서 나와. 다시 원투 더킹. 그렇지. 잽. 잽. 자, 원투. 따라가자. 손이 얼굴 밑에서 나오고 나오잖아, 임마야. 씨. 답답하게 하네, 진짜.